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근교의 휴양지로 유명한 경기도 지역에 사는 사십 대 초반의 여자예요. 서울살이를 청산하고 이 지역에 와 작은 숙박업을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많이 힘들긴 했어도 꾸준하게 나들이를 떠나와 주시는 가족분들을 모시며 지금은 다시 북적거렸던 원래의 모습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숙박으로 정해놓은 집 근처에 근사한 강도 있어서 좋은 위치와 서비스를 보며 단골 손님들도 꾸준하게 방문해주고 계시고요. 함께 일을 시작하기로 하고 서울을 떠나왔던 저희 남편도 저하고 같이 머리를 맞대고는 열심히 일을 키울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큰 욕심은 없지만 이대로 나이 들어서까지 저희 부부의 수입을 책임져줄 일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은 들더라고요. 그리고 나이를 한두 살씩 더 먹어갈수록 노후 대비를 꼭 잘 해놔야겠다는 생각이 커졌고요. 사실 저희 부부에게는 아이가 없습니다. 애초에 가질 생각도 안 했었고 둘이 사는 시간이 늘다 보니 이대로 둘이서 편안하게 각자 몫의 삶을 살아내며 사는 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든 둘이서 더 나이 들어서까지도 잘 지내볼 생각 말고는 해보면서 살지 않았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도 나이가 드셨으나 두 분 다 아직 건강하시고 노년 대비를 잘 해놓으셨던 덕분에 자식인 저나 여동생이 크게 신경 쓸 일도 없었고요. 아버지가 젊으실 적 회사 다니고 주식을 하면서 벌어놓으신 돈으로 지금 현재 엄마랑 여행하며 참 편하게 살고 계시거든요. 자식들이 걱정하는 걸 보기 싫다면서 병원도 꼬박꼬박 정기점검을 받으러 다니시고 자식에게 짐이 될까봐 오히려 지금까지도 용돈을 퍼주려 하면서 어른으로 보이고자 하시는 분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나 여동생도 부모님 마음 편안하게 해드리고자 독립해서 잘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만 하는 편이었죠. 모든 부모가 다 저희 부모님처럼 독립적이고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고자 노력하며 사시는 줄 알았는데요. 결혼을 하고 나서 겪게 되는 저희 시부모님을 보면서 제가 얼마나 축복을 받은 자식인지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꼈었답니다. 염치도 없고 자식에게서 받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는 오히려 큰 목소리를 내는 저희 시부모님을 보며 솔직히 오만정이 다 떨어졌네요. 결혼하고 일 년밖에 되지 않았던 그 시절에 이미 온정이 다 떨어져 나갔던 겁니다. 시부모님은 사이가 정말 별로세요. 어쩜 저렇게 볼 때마다 잔소리를 주고받고 승질난다며 화를 내면서도 여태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는 것인지 신기할 정도로 말이죠. 며느리인 제가 새가족으로 들어왔을 적부터 눈치도 보지 않고 부부싸움을 하는 모습을 잘도 보여주셨던 분들이셨는데 그 짓을 여태까지 이어서 하시더라고요.
대체로 시아버지는 아무 경제활동도 하지 않고 아무런 살림살이를 거들어주지도 않으면서 잔소리만 퍼부으며 욕을 먹는 스타일이셨습니다. 시어머니는 눈치 보는 시아버지를 콕 집어 한 번 더 잔소리를 하고 한 번 싸우게 되면 옆집 이웃까지 뛰쳐나올 정도로 소리를 지르며 시아버지를 이겨먹고자 하는 분이셨고요. 서로 으르렁거리는 성질이 만만치 않았는데 하필 그런 두 분이 부부로 만나게 되었으니 싸움의 정도를 가늠하실 수 있겠죠? 이걸 전 바로 옆에서 지켜보며 정말 저러고 사느니 차라리 남남이 되는 게 낫겠다면서 혀를 둘러대곤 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여전히 제 남편이 시부모님의 뒷바라지를 해줘야 한다는 사실조차도 저는 너무 힘들었었죠. 멀쩡히 벌어오는 우리 부부의 수입으로 우리끼리 잘 저축하고 미래를 설계하며 살아도 모자란데 그 와중에 시아버지는 저희 아버지를 따라서 주식으로 돈을 벌어보겠다며 주식에 뛰어들었다가 홀딱 말아먹으셨답니다. 그게 벌써 십 년도 더 지난 일인데요. 아직 그때 시아버지가 만들어내신 빚 육천만 원을 제 남편이 갚고 있어요. 그러는 와중에 시부모님 생활비도 대드려야 하고 용돈도 드려야 하고 오만 아픈 몸뚱아리 치료비까지 다 저희 남편에게서 돈이 빠져나가게 되면서 돈 모을 일이 정말 없었습니다. 천만 다행이죠. 저라도 돈을 벌고 있었던 게 말이죠. 하지만 그마저도 저희 부부가 숙박업 사업을 하겠다고 지금 사는 동네로 이사를 오게 되면서는 힘들어졌어요. 저조차도 벌어오는 수익이 사라졌기 때문에 당장 쓰고 모을 돈이 급했거든요. 그걸 잘 아는 남편도 최대한 제 앞에서 시부모님 말을 안 꺼내며 돈 걱정을 하지 않게 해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 점점 남편도 적당히 부모님을 모셔야 한다는 걸 알아챈 듯 보였습니다. 적당히 돈도 챙겨드리고 적당히 뒤를 봐줘야지만 시부모님도 스스로 뭔가를 해내려는 생각을 하지 않겠냐 하고 말이죠. 그래서였을까요? 저희 부부가 지금 사는 곳으로 이사를 오고 난 후로부터는 남편이 시부모님이랑 그리 가까이 지내는 것 같아 보이질 않았습니다. 전화도 바쁘다는 핑계로 안 받기 부지기수였고요. 한 번은 남편이 전화 좀 받게 하라며 저한테까지 연락을 하셔서는 어머님이 닥달을 하시더라고요. 옆에서 남편은 어떻게 구워 삶았길래 부모 전화까지 무시를 하냐면서 말이죠. 하여간 얽혀봤자 저로서는 좋은 소리를 못 듣는 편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모른 척하고 살려고 했어요. 웬만하면 남편에게 시부모님 일을 넘기려고 했고 웬만하면 저는 제 일만 하면서 제 속 편하게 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저를 시어머니는 고가워하시더니만 결국 사단을 내시더라고요. 며느리 기강을 바로 잡겠다는 사단 말입니다. 저희 시댁에는 시부모님만큼이나 남편의 골칫거리인 존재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현 나이 서른여덟 살, 무려 지금껏 백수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시누였죠.
애초에 잘 될 사람이라는 가망성이 있는 사람도 아니었고요. 학교 다니는 내내 공부하고는 담을 쌓고 살았다 하고 겨우겨우 대학까지 어찌저찌 보내놓기는 했지만 들어가서 남자 만나고 술 마시면서 사고쳐서 경찰서까지 불러간 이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도 이런 디테일까지는 모르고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남편이 창피해서 말을 못했다며 사실을 털어놓더라고요. 하여간 제가 시댁 얘기를 듣고 생각보다 처지는 조건과 환경 때문에 놀라지 않은 적이 없었던 것 같네요. 그러는 와중이었는데 시어머니가 딸은 또 어찌나 끔찍하게 아끼시던지요. 남들은 아들을 더 사랑해서 문제라고 하더니만 이 집은 상황이 거꾸로였어요. 그러던 중 시어머니가 전화로 저희 집을 찾아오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갑자기 손님도 있는 상태에서 어머님이 오신다고 해서 당황을 하던 중 어머님은 하루 동안에 여유도 주지 않은 채 곧장 들이닥치셨죠. 어디 여행이라도 오신 것 마냥 짐들을 바리바리 싸서는 열차역에서 내리자마자 불이 나게 전화를 해오셨어요. 역으로 마중을 나오라고 말이죠. 난리가 난 남편은 직접 해결하고 오겠다면서 차를 끌고 나섰지만 결국 남편도 해결하지 못한 채 어머님과 시누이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찾아오신 어머님과 시누이는 손님들 때문에 어디 방으로 들어가지도 못한 채 결국 저희 부부가 쓰는 침실 안에서 이불을 깔고 주무시며 동거를 시작하셨죠. 최대한 불편한 거 없이 지내다 가시게 하려고 저희 부부가 손님들 프라이빗에 정말 큰 공을 들이며 지냈었는데 허구한 날 눈 뜨면 시어머니가 손님들 쓰시는 마당 한복판에 나가 누워서 햇볕을 쬐고 있고 시누이는 집 구경한다며 손님들이 들어가 있는 방문을 열고서는 멋쩍어 하며 인사를 하고 있더군요. 이미 첫날 손님으로부터 컴플레인을 받았을 정도로 이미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저희 사업에 똥칠을 하고 있었습니다. 손님들 드시라고 사놓은 고기를 지들이 볶고 구워서는 해치워 먹는 바람에 제가 또 장을 보러 먼 길까지 차를 끌고 나서야 하기도 했었고요. 아무쪼록 신경 쓰일 것도 많고 불편한 것도 감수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빨리 가시라고 해도 두 분은 오랜만에 여행 와서 좋다며 아예 짐을 풀어버렸습니다. 남편이 시누이를 따로 불러 얘기를 해도 시누이는 듣질 않았어요. 우리 오빠 언니한테 꽉 잡혀 사나 보네. 엄마가 오랜만에 찾아오셨는데 지금 손님 눈치부터 보는 거야? 라고 하면서 오히려 저 때문에 남편까지도 독하게 변했다며 저까지 나무라더라고요. 시어머니는 맞는 말을 한다며 수긍을 격렬하게 하며 더 격렬하게 내 집에 눌러 살고자 하셨고요. 시아버지하고는 부부싸움이라도 하고 나오신 건지 아버님께 왜 갑자기 어머님이 찾아오신 거냐고 물어보니 냅둬 지 멋대로 살다 가라 그래. 난 신경도 안 쓸라니까. 라는 말만 하시곤 전화를 또 끊어버리셨답니다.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었죠.
그러니 결국 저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어요. 한번 손님들이 다 놀러간다고 방을 비우셨던 사이 손님들이 먹겠다고 사놓은 술까지 꺼내서는 술판을 벌이며 집을 개판으로 만들어 놓은 두 사람을 본 순간 한바탕 퍼부었습니다. 남의 사업장을 망치려고 찾아와도 유분수지 어쩜 이렇게 개념을 상실했냐고 말이죠. 급기야 신우가 취해서 침까지 질질 흘려가면서 제 말을 안 듣겠다고 귀를 닫는 척 하는데 결국 제가 이골이 나서 못 산다며 제 손으로 신우랑 시어머니 짐을 싸서 집 밖으로 던져버렸어요. 남편은 제 뜻을 알아먹고선 그 짐들을 차 트렁크에 바로 실었고 그 길로 열차가 아닌 자기 차로 직접 운전을 해서 시댁까지 두 분을 바래다 드렸답니다. 그날 취해서 쫓겨나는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저한테 뭐라 뭐라 막말을 퍼부었지만 싹 다 무시를 했고요. 어떻게든 손님들 오시기 전에 치워놔야 한다면서 미친 듯이 청소만 했어요. 땀까지 뻘뻘 흘려가면서 세 시간을 꼬박 방바닥 닦고 냉장고 치우고 손님들이 사놓은 음식들을 채워놓는다며 그 외진 곳에서 이웃분께 부탁까지 드려서는 차를 얻어 타고 장을 보고 났답니다. 제 인생에 그 정도로 긴박했던 세 시간이 또 없었어요. 심장이 요동을 치다가 마침내 청소가 다 끝난 후에야 쑥 하고 가라앉는데 죽는구나 싶더라고요. 그 짓을 당하고 난 후 저는 시어머니와 시누이에게 말도 못할 정도의 화가 났답니다. 당최 잊을 수가 없더군요. 내 집에 그런 식으로 찾아와서는 손님들 앞에서조차 행동에 조심 한번 하질 않고 막무가내로 지내다가 가셨다고 생각을 하니 정말 두고두고 곱씹을수록 신경질이 나더라고요. 그런데도 쫓겨나고 나서도 미안하단 말 한마디 없이 시누이한테서 문자 한 통을 받았습니다. 언니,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살다 살다 언니같이 얘 밥 말아먹은 사람은 처음 본다. 우리 엄마니까 이 정도에서 끝나는 거지. 다른 집 시어머니 같았으면 언니 벌써 영혼이 탈탈 털렸어. 라고 하며 저를 비아냥대더라고요. 자신들에게 큰 실수를 한 걸 평생 반성하면서 살라는 말까지 덧붙이며 말이죠. 와, 뭐 이런 게 다 있나 싶더라고요. 내가 열심히 산다고 나 스스로에게 여행 한번 제대로 시켜준 적도 없었는데 이젠 하다하다 서른여덟 먹고 백수로 지내는 시누이한테까지 잔소리를 들어야 하나 싶어서 말이죠. 그래서 저희 집 개를 데리고 떠났습니다. 우리 집 마스코트였던 리트리버 개를 말입니다. 전 아무것도 한 것이 없었어요. 사랑받고 자라기만 한 우리 집 철딱서니 없는 리트리버 뚱이를 데리고서는 차에 탔더니 남편이 지그시 묻더라고요. 어딜 가냐고 말이죠. 그래서 전 솔직하게 대답하고 차문을 걸어 잠궈 버렸습니다.
니네 동생 사는 집! 라고 말을 했거든요. 시댁에 간다는 걸 알고는 남편이 필사적으로 저를 붙잡으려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이미 배는 떠났고 저는 그 길로 우리 뚱이를 데리고는 시댁에 도착을 했네요. 사실 뚱이 집안에선 정말 사고 안 치고 잠잠한 아이인데요. 남의 집이나 동물병원이라도 가면 새로운 환경에 신이 나서는 어쩔 줄 몰라 하며 돌아다니는 녀석이었습니다. 절대로 사람을 물고 하는 그런 공격적인 성격도 아니었고 다만 사람을 너무 좋아라 해서는 방방 뛰며 어쩔 줄 몰라 하는 힘 좋은 녀석이었죠. 새 공간에서 배변 훈련을 따로 시켜주질 않으면 어디다가 똥을 누고 오줌을 싸야 하는지조차 몰라서 애를 좀 먹게도 만들었고요. 그런 뚱이를 데리고 시댁에 간다고 하니 남편은 무슨 일이 벌어질지 미리 예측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전 남편이 예측한 그 상황을 만들어 보겠다고 시댁으로 뚱이랑 쳐들어간 거였고요. 시댁에 도착을 한 순간 뚱이가 신이 나서는 집안으로 뛰쳐 들어가는데 시부모님이랑 시누이가 난리가 났답니다. 저희 집에 왔을 땐 얌전한 뚱이를 봤었겠지만 이번엔 달랐거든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 보겠다고 신이 난 뚱이가 여기저기 막 지멋대로 방문을 열어가면서 뛰쳐 들어가는데 시누이가 즐거워를 하면서 베란다로 뛰어 들어가더라고요. 그걸 보고는 개를 무서워하는 시아버지가 따라서 베란다로 뛰쳐 들어가셨고요. 시어머니는 잠시 사태 파악을 한다며 한동안은 뚱이 뒤를 쫓아다니면서 이러지 말게 혼내라면서 저를 닥달하시더니 결국 얼마 못 가서 안 되겠다며 방문을 걸어 잠그곤 들어가 버리셨습니다. 그 방 하나라도 개가 들어오지 못하게 하려고 사수를 한 것이었죠. 그렇게 졸지에 시어머니는 안방에 갇히셨고 시아버지는 베란다에 자진해서 갇히셨어요. 신우는 간당간당 밖을 나오긴 했으나 뚱이가 하도 뛰어다니면서 여기저기 배회를 하다못해 큰 실내를 거실 바닥에 여러 군데 해놓게 되면서부터는 아예 베란다로 컴퓨터를 들고 들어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는 당장 신고를 하겠다니 어쩌니 하면서 데리고 나가라 하는데 기가 막혀서 물었습니다. 아가씨는 내가 초대해서 내 집에 왔었어? 내가 초대도 안 했는데 멋대로 기어 들어와 놓고 왜 나보고는 뚱이를 데리고 나가래? 어디다 대고 신고를 한대? 라고 하니까 아가씨는 찔리는 게 있는지 대답도 제대로 못하더라고요. 하는 일도 없으면서 뭐가 그리 기분이 나쁜지 성질이 났다는 티를 아주 팍팍 내가면서 저를 한 번씩 흘겨보는데 너무 우스웠습니다. 옆에 있는 시아버지랑 똑같은 얼굴을 하고서 똑같이 저를 쳐다보는 게 진짜 무슨 개콘 찍는 줄 알았거든요. 그 사이 시어머니가 밖에서 막 나가라며 소리를 치며 문을 두드리셨는데요. 저희 개가 놀래 소리를 지르니 문 두드리는 소리도 한 방에 사그라졌어요. 저는 그렇게 무려 한 시간이 넘도록 시댁에 눌러앉아 있었습니다.
아직도 시어머니랑 시누이 때문에 제가 세 시간 가까이 요리 뛰고 저리 뛰며 청소하느라 고생한 걸 생각하며 화가 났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조금이라도 풀리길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뚱이 밥도 여기저기서 개밥을 흘려가며 줬습니다. 뚱이가 실례를 해도 잘했다며 오히려 칭찬을 해줬고요. 그러자 뚱이도 이런 칭찬을 받아 낯선지 뭐가 뭔지 모르겠다며 그냥 여기저기 아무 데서나 자꾸 실례를 해가면서 제 흥을 돋구더라고요. 그걸 보며 베란다 밖에서 시아버지는 탄식을 하시고 시누이는 실시간으로 시어머니께 보고라도 하는 건지 카톡을 열심히 해가며 저를 노려보는데 저는 초토화가 되어버린 시댁을 제 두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야 더는 미련이 없다며 저의 개를 데리고서는 일어섰습니다. 집 치우느라 고생 좀 해보세요 어디. 우리 집 와서 개판으로 만들어 놓고도 사과 한번 안 하더니만 어디 얼마나 배짱이 두둑하면 그럴 수 있는 건지 어디 한번 보자고 라고 하면서 뚱이만 데리고 집을 나가는 그 순간 뒤에서는 베란다랑 안방문이 동시다발적으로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리고는 이내 시어머니의 비명이 문 밖까지 튀어나왔습니다. 나왔다가 개똥이라도 밟아버린 건지 아유 나 몰라. 아유 이게 뭐야. 아유 이것 좀 누가 치워줘. 나 이거 어떡해. 라고 하면서 쉴 새 없이 말을 쏟아내셨습니다. 내 행동으로 시댁이 제대로 뒤엎어졌구나 라는 사실을 알아차린 것만으로도 저는 제 맘속에 쌓여있던 짐들이 와르르 녹아내리는 심정이었어요. 어디 한번 똑같이 당해보니 심정이 어떠냐고 집 밖에서 실수를 하며 뱉어내고서야 저는 뚱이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뒤에서 뚱이도 뭐가 그리 신나는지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데 뭐라도 내뻐 죽겠더라고요. 남편은 실시간으로 연락을 받은 건지 집이 난리가 났다며 저한테 전화를 해왔어요. 뚱이랑 집에서 뭔 짓을 하고 온 거냐면서 새삼 놀래서는 저한테 살며시 묻더군요. 그래서 전 세상 쿨하다는 식으로 대답을 했죠. 응, 시댁에 한번 난리나 나보라고 일부러 한 짓이었어. 그러니 당신도 그만 놀래고 시누랑 어머니한테 잘 좀 말해. 앞으로 또 이러면 그땐 뚱이 친구도 데리고 갈 거라고 말이야. 그러자 남편도 뚱이 친구들을 머릿속에 떠올린 건지 내, 내가 잘 말할 테니까 조심해서 운전해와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전화를 끊었습니다. 뚱이 친구들이 어쩌다 한 번씩 저희 집 마당에서 뛰어놀라고 모이곤 하는데요. 그때마다 정말 개판이 벌어지곤 했거든요. 남편이 그걸 상상했던지 그런 일까지는 일어나면 안 된다는 마음가짐으로 단박에 전화를 끊었어요. 시누이는 남편에게 주의라도 받은 건지 더 이상 저에게 건방을 떨지 말아야겠다 싶은 자세로 이제 또 이러지 마요. 우리 또 그 집 안 찾아갈 거고 이제 다신 보고 살지 말자고요. 라는 문자를 보내왔어요. 다시는 안 보고 싶던 통보를 해야 할 사람은 나인데 지가 먼저 선수를 치고 말하는 게 웃기더라고요.
끝내 자존심 하나는 지키고 싶었던지 경고를 날리는 꼴도 우스워 보였고요. 그래서 바로 제가 운전을 하다 말고 차까지 세워서는 칼 답장을 해줬습니다. 또 까불면 그때 내가 우리 뚱이 친구들 데리고 또 쳐들어간다. 우리 집 또 찾아와서 깽판 쳐놓으면 내가 똑같이 니네 집으로 쳐들어가며 더한 깽판을 쳐놓는다. 경고 날릴 생각부터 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사과할지 그 생각부터 해. 우리 없으면 니네 집 생활비도 반토막 나는 건 알지? 라고 말이죠. 시누이는 돈 가지고 갑질을 하는 거냐며 잠깐 흥분을 하는 듯 보이더니만 다신 이런 일이 없을 거니까 우리 집에 오지 말란 말을 다시 남기고서는 더 이상 문자를 읽지도 보내지도 않았답니다. 지금쯤 우리 뚱이 배설물로 난리가 난 그 집구석을 치워가면서 얼마나 멘붕에 빠져있을지 그 상상을 하니 웃겨 죽겠었네요. 개를 싫어하는 시아버지는 또 어딘가로 내빼며 도망을 쳤을 테고 그걸 대신해서 시어머니가 혼자 치워가며 또 잔소리에 욕에 별별 부부싸움을 다 하시겠죠? 그걸 백수 시누이는 또 지켜보며 스트레스를 받다가 겨우 시어머니를 도와주려 하겠으나 이미 성질이 난 시어머니께 시누이는 성에도 차지 않는 자식일 테고요. 아주 생각에 꼬리를 물면 물수록 상황이 첩첩산중인 게 안타까워 죽겠으나 제가 뭘 할 수 있는 건 없었답니다. 그러게 왜 얻어만 받고 살았던 주제에 뭔 호강을 또 누리겠다고 며느리가 열심히 일하며 사는 집에 찾아와서는 그 난리를 피우셨던지요. 세 시간 동안 치워가며 얻었던 스트레스로 노화라도 된 줄 알았는데 그래도 우리 뚱이랑 사이다 복수혈전을 펼치고 나니 다시 열 살은 더 어려진 듯한 기분이네요. 이 자리를 빌어 우리 뚱이에게 꼭 한마디 해주고 싶습니다. 고마워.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